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 놀이터입니다. 어, 제가 조금 이따 분갈이 하려고 하는데요. 분갈이 전에 또 어, 아이들 얼굴, 아, 저는 여기 누페스트리 이 아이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 <laughs> 익스펙트리아 철화 잎장이 이렇게 떨어져서 어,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laughs> 어, 크고 있답니다. 아, 네네진주 잇고지입니다. 너무 예쁘죠? 요거 웨스트, 웨스트 레인보우는 어, 제가 데리고 오자마자 적심을 해서 어, 위에 아이는 그만 가고 말았답니다. 올여름에 너무 힘든 탓인지 어, 가더라고요. 아우, 조이 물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근데 올여름에 조금 음, 반그늘에다 놨더니 이렇게 아이가 키다리가 되었네요. 너무 예쁘죠? 어, 이렇게 아이들 어, 잠깐 잠깐 보여드리면서 또 분갈이, 분갈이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하나이가 물이 들어오는 거 맞겠죠? 어, 물이 들고 있는 거 맞겠죠? 하나이만 유난히 어, 노란빛이 나서 조금 걱정은 됩니다. <laughs> 그리고 나일락 비 맞더니 이렇게 얼큰이가 되었어요. 비를 삼 일 동안 맞았거든요. 분갈이 흑장미 <laughs> 너무 예쁘죠? 분갈이 보여드릴게요. 어, 이 아이 어, 패러독스인데요. 어, 너무 이렇게 옆으로 많이 퍼졌잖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다시 어, 분을 털어서 이렇게 한번 심어줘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 흙을 털고 흙갈이만 음, 요 화분에 어, 흙갈이만 해주든지 아니면 또 요 화분에다가 심어주든지 어, 하려고 합니다. 음, 이렇게 흙갈이만 해주려고 하는데 음, 어떨지 모르겠어요. 흙 털어서 어, 데리고 오겠습니다. 흙을 털어 갖고 오려고 했더니 이렇게 어, 공중뿌리가 많이 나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그냥 영상 켰습니다. 어, 얘는 패러독스고요. 우와, 어제 비를 맞췄더니 음, 이렇게 지금 흙이 젖어 있죠. 한번 보겠습니다. 상태를. 어? 이 아이는 잎꽂이인지 음, 따로 분리가 됐습니다. 아흐, 하여튼, 어, 어, 이 아이들 왜 다 분리가 되는지 <laughs> 모르겠네요. 지금 뿌리 상태가 안 좋아서 그런가? 어, 뿌리 상태가 별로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분갈이를, 어, 해주기를, 아니 흙갈이를 해주기를 잘한 듯 합니다. 이렇게 만지면 자꾸 아이들 입장이 떨어져서, 아, 분갈이 하면 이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이 군, 군생을 산 것 같은데 지금 보니 다 각몸인가 봅니다. 음, 아이들이 그렇게 뿌리 상태가 좋은 것 같지가 않아요. 오, 아, 뿌리가 이렇게 다 <laughs> 상태가 안 좋아서 군생은 맞기는 한데, 음, 상태가 안 좋다 보니까 이렇게 각몸으로 다 떨어지네요. 아, 얘를 조금, 음, 예쁘게, 어, 수형을 예쁘게 잡아주려고, 어, 털었는데 털기를 잘한 듯 합니다. 음, 영 뿌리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음, 잘 털은 것 같아요. 이게 처음에 제가, 음, 이 흙은 작년 처음에 제가 별로 아무것도 모를 때, 음, 배합해 놓은, 어, 배양토 같아요. 어, 그래서 별로 크게 뭐 볼 게 없습니다. 여기 요 화분에다가 심어주려고 했는데요. 요 화분에다 심으면 자꾸 바깥으로 <laughs> 뛰쳐나가려는, 어, 그런 수형이 되어서 여기다가 동그랗게, 어, 수형을 조금, 음, 깊이 잡아서 심어주겠습니다. 이 아이들이, 어, 다 제가 군생으로, 어, 드린 것 같은데 지금 군생이 아니고 다 각몸이 돼 버렸어요. 어, 뿌리가, 뿌리 상태가 안 좋아서 다, 어, 찢어진 듯 합니다. 어, 지금 요 아이가 키가 커, 안 커서, 키가 커서, 아, 이 뿌리가, 뿌리를 좀 자르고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뿌리 상태가 별로 안 좋아요. 어, 이렇게 뿌리 상태가 너무 안 좋네요. 손으로 해도 꺾일 정도로 안 좋네요. 그래서 지금 가을이고 하니까 그냥 뿌리를 이렇게 한번 적심을 해서 <laughs> 적심을 해서 잘 클지 모르겠지만 그냥 바로 한번 심어줘 보겠습니다. 음, 뿌리가 상태가 안 좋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그냥 뿌리를 적심해서 바로 한번 심어 봅니다. 목대가 생긴 아이들이라 어, 그래도 되지 않을까 <laughs> 제 마음입니다. 잘 모르겠어요. 클지 어쩔 잘 클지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큰 아이부터 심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예쁘게 잡아서 심어 볼게요. 조금 배합, 배합토를 조금 넣고 넣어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심어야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하면 또 소복하게 예쁜 수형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 역시 음, 공중뿌리가 나는 아이들은 음, 정말 뽑아, 뽑아서 봐야 상태를 역시 확인해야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아이도 제가 그냥 옆으로 옆으로 자꾸만 늘어, 늘어나기만 해서 제가 어, 예쁘게 심으려고 어, 지금 상태를 확인한 건데, 공중뿌리가 어, 많이 나는 걸 보니 조금 안 좋은가 하고 역시 털었더니 역시, 예, 역시나가 <laughs> 역시나입니다. 아, 많이 안 좋네요. 음, 뿌리 상태가. 음, 그래서 이렇게 다시 음, 모양을 잡아서 다시 심어주고 있습니다. 어허, 이 아이는 워낙 작아서 잇꽂이인 듯 합니다. 뒤에 배합토를 조금 더 뒤에 채워주고요. 채워주고 옆에도 조금 채워주고요. 어, 봄까지 놔두려고 했다가 제가 수형이 안 예뻐서 수형 잡아주려고 지금 분갈이를 하는데요. 어, 잘한 듯 합니다. 어, 잘 어, 뽑아서 잘 다시 흙갈이만 해주는 건데요. 잘한 것 같아요. 조금씩 이제 놀이터도 <laughs> 뭔가를 알기 시작하는 듯 합니다. 공중뿌리가 많이 난 아이들은 확실히 에, 무슨 이유가 있는 듯 합니다. 어, 뿌리가 안 좋다든지 무슨 어, 병이 있다든지 에, 확실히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많이는 안 키워봤지만 음, 지금 키워보니 그렇네요. 그래서 이렇게 패러독스 예쁘게, 아, 예쁘죠? 수형 예뻐졌죠? 이렇게 그대로 큰다면, 음, 예뻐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름표도 붙여놓고요. 어, 날짜는 나중에 제가 또 써놓겠습니다. 그래서 패러독스 분갈이 끝났고요. 여기다가 음, 버릴 흙이니까, 어, 뿌리가 고사된, 음, 흙은 버려야 하겠죠. 이렇게, 음, 이런 흙은 버려야 할 것 같고요. 또 여기 이미인 한번, 어, 털어서, 이미인 오자마자 저한테 적심당한 아이들인데요. 어, 이렇게 모주가 크고 있고요. 여기, 어, 적심해서 위에 이렇게 페트병에다 키웠는데요. 올여름에, 어, 여기 아이들이 다 잎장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또 지금, 어, 단단해졌어요. 그래서 요 아이랑 요 아이랑 또 합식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여기 공중뿌리가 이렇게 많이 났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음, 화분 줄일 겸 해서, 어, 그냥, 어, 흙갈이만, 음, 해주려고, 분, 분하고 흙갈이만 해주려고 제가 뽑아 보았는데요. 어, 역시 이 아이들도 뽑기를 잘한 듯 합니다. 뿌리들이 다 상태가 안 좋아요. 지금 제가 이렇게 뚝뚝 꺾고 있는데, 어, 여기까지 다 안 좋답니다. 아, 안 좋습니다. 왜냐면 이 아이들은 제가 분갈이를 아직 안 해준 아이들이에요. 어, 이 아이들은, 음, 농장에서 와서, 어, 그냥, 음, 있던 아이들이거든요. 적심만 제가 했고요. 아, 그런데 정말 여기에 이렇게, 어, 공중뿌리가 많이 나서 그냥 한번 확인도 할 겸 해서 제가 이 아이들을 같이, 음, 분갈이를 해주려고 하는데 같이 합식을, 음, 그랬더니 역시 흙을 털어보기를 잘한 듯 같, 잘한 듯 합니다. 뿌리들이 다 고사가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아이는 잇꽂이, 잇꽂이 같아요. 잇꽂이인지 옆에 <laughs> 아, 제가 이렇게 뚝뚝 잘랐습니다. 그냥 <laughs> 이렇게 뿌리가 다 고사돼서 이렇게 뚝뚝 잘랐고요. 어, 이 아이들은 내려놓고, 아, 여기는 이 아이는 또 어디다 심어줘야 될까요? 이렇게 같이 합식을 하려면 조금 큰 화분이 낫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다 될까요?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과 이 아이와 같이 합식을 해주려고 하는데 잘 될지 모르겠네요. 또 이 아이도 한번 털어서 올게요. 어, 안 털으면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아, 이 아이는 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안 예뻤던 것 같습니다. 아, 여기 페트병에, 페트병에서 자라고 있던 이 아이들은 비교적으로 뿌리가 괜찮은 듯 해요. 지금 제가 음, 하나하나 어, 뽑아 보는데요. 어, 괜찮아요. 뿌리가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나 있고 괜찮은데, 아까 저쪽 어, 저한테 와서 분갈이를 아예 안 해주고 여기 풀분에다 놔뒀던 아이들은 상태가 조금 정말 안 좋습니다. 아, 이 아이들도 작년에 왔는데 제가 풀분에 있는 <laughs> 아이들은 분갈이를 잊어버린 듯 합니다. 음, 제가 작년에 이렇게 해준 아이들은 이렇게 적심해서 뿌리 내려서 키운 아이들은 어, 뿌리가 괜찮네요. 아, 왜 또 이 아이 음, 분갈이 하는 걸 제가 잊어버렸을까요? <laughs> 아, 참. 그래서 이렇게 흙 털어서 또 돌아오죠. 흙은, 흙은 다 털었고요. 어, 여기 이렇게 뿌리가 난 아이들은 제가 적심했던 우의 아이들이고요. 지금 여기 적심 당한 아이들, <laughs> 여기 적심한 거 보이시죠? 어, 이 아이들은 제가 적심해서 페트병에다 심었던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같이 어, 합식을 해줄까 합니다. 어, 분도 줄이고 또 수형도 안 예뻐서 수형도 좀 잡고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뿌리가 많이 고사됐네요. <laughs> 음, 그래서 이렇게 한 번씩, 아이고, 하고 <laughs> 이렇게 한번 다시 심어 봅니다. 예쁘게 수형을 잡아서 심어 볼게요. 이렇게 조금 세워가면서 배합토를 넣어가면서 수형을 잡습니다. 제 말이 <laughs> 안 들릴 수도 있습니다. 너무 조용조용 지금 얘기해서. 그리고 말이 조용조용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수형을 조금 잡으면서 모양을 만들면서 심어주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합식해주는 아이들은 <laughs> 수형이 빨리 안 잡혀요. 이렇게 미워져요, 미워져. 수형 잡으려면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아직도 이런 아이들을 수형을 잘 못 잡고 있네요, 제가. 이렇게 그래서 또 배합토를 조금 넣어주고요. 아이들은 이미인입니다. 이미인. 제가 적심, 음, 천원 포트 아이 데려다가 적심했던 아이들, 뿌리 내려서 심은 아이들하고 또 원래 있던 모주하고 같이 지금 합식을 합니다. 음, 그랬더니 하나분이 또 되어가고 있네요.
음, 일 년 전에 적심해놨던 아이들은 이렇게 제가 요즘 계속 분갈이를 해서 음, 분을 뽑아서 다시 이렇게 하나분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천원포트 아이들 합식입니다. 제가 작년부터 적심했던 아이들. 이렇게 하니까 또 괜찮네요. <laughs> 아주 다, 놀이터가 이렇게 어, 자고 늘리는데 아주 재미, 재미가 들었습니다. 오, 잎장이 두 개나 떨어졌어요. 비를 맞아서 그런지 잎장들이 만지면 떨어지네요. 만지면 떨어지고 만지면 떨어지고. 이 아이도 심어야 되는데 어디다 심지요? 오호, 생장점이 뚝 떨어졌습니다. 여기다 심으려고 지금 그랬더니 적심당한 아이고요. 이렇게 해서 심어놓으면 얼 아. <laughs> 아, 저도 모르게 이상한 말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만든 화분이라 어, 바닥에 조금 거칠거칠하면 화분이 막 어, 못 쓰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이렇게 <laughs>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이가 너무 안 예쁘게 심어진 것 같아요. 지금 잎장이 뚜둑뚜둑 비를 맞아서 만지면 떨어지고 만지면 떨어지고 그러네요. 와, 어찌 해야 할까요? 이렇게 해서 예쁘게 또 이렇게 해서 이미인도 살짝 수형을 잡아서 제가 처음에 적심했던 아이들과 모주, 모주와 함께 이렇게 심어 주어 봤습니다. 아, 지금은 제가 일부러 어, 퍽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 조금 목대가 길어 올라오면 더 예쁘겠죠. 음, 올가을 잘 굳히고 키워서 내년 봄에 또, 아우, 지금 비를 맞아서 제가 분갈이를 하려고 저 아래다 넣어놨는데 비가 들이치면서 비가 다 맞았네요. 그래서 이미인이고요. 이 아이들 또 내년 봄에는 예쁜 모습을 보여주겠죠. 지금은 금방 이렇게 다 적심을 한 아이와 적심 안 한 아이와 합식을 해줬더니 어, 모양이 어, 수형이 예쁘지는 않네요. 그쵸? 어, 그렇지만 또 어, 커서 목대가 생기면 더 예쁠 듯 합니다. 어, 이렇게 음, 공중뿌리 많이 난 요 이미인하고 또 요거 패러독스하고 어, 분갈이 어, 뽑아 보았더니 역시 공중뿌리 많이 난 아이들은 음, 뭔가가 이상이 있다는 걸 알았고요. 이렇게 해서 분갈이 두 아이 마쳤습니다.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는 요 두 아이 분갈이하는 모습으로 어, 찾아 어, 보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